안녕하십니까. 챔프지점 지점장 유수웅입니다. 반갑습니다. 먼저 이 회사를 위해 항상 힘써주시고 너무도 멋진 컨벤션 회-, 행사를 준비해주신 대표님, 사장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항상 저에게 가르침을 주시고 제 도입자이신 본부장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네. 어, 제가 이천십오 년도부터 현재까지 매년 이 자리에 올라와 시상을 받고 있는데요. 올해는 조금 특별한 시상을 받는 날입니다. 제가 지점장 승진 후 일 년 만에 챔피언을 하게 되었고, 또한 챔프 지점에서 부지점장과 에프씨 챔피언까지 전 부문 석권을 하는 특별한 날입니다. 저와 함께 챔피언을 하게 된 이정호 지점장, 원성현 에스엠, 그리고 챔프 지점 모든 분들에게 감사하고 축하드립니다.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. 어, 이제는 저에게 너무도 익숙한 삶의 일부라고 할 수 있는 에즈금융서비스. 하지만 여기에 누군가는 과거의 저와 같이 이곳에서 인생의 새로운 시작을 하고 현재 이 자리를 꿈꾸는 분들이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이 업을 시작한 지 육 년이 된 현재 조금 더 성숙하고 조금 더 나아갔을 뿐인 제가 여러분들에게 한마디 말씀드리고 내려가겠습니다. 우리가 하는 일은 지나간 어제가 아닌 바뀔 수 있는 오늘과 내일이 중요한 일입니다. 즉, 어제와 오늘이 다르고 오늘과 내일이 달라질 수 있는 너무 멋진 일이죠. 그렇게 잘하고 있는 분들은 항상 겸손함과 꾸준함을 가져야 하고, 아직은 부족하지만 바뀔 수 있는 오늘과 내일이 있는 분들은 감히 배우려고 하고 끈기를 가지고 끊임없이 달리셔야 합니다. 한 가지 일을 하면 하나를 얻고 열 가지 일을 하면 열을 얻을 수 있는 우리 일을 함에 있어 많은 분들이 이루고자 하는 꿈에 맞는 생각과 행동 그리고 결과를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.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. 여러분들 모두가 지금의 저를 알고 있는 이유는 과거 수많은 힘듦과 포기하고 싶은 제 자신과 싸워 이겨낸 저였기에 현재 여러분들이 저를 알고 있다는 걸 아셨으면 좋겠습니다. 모두가 여러분들을 알게 되는 날까지 최선을 다하세요. 생각의 차이가 미래를 바꾼다. 감사합니다.